안녕하세요. 마징가 부동산입니다. 대전에서 딱 10분 거리에 위치한 공주 반포면 지상 2층 건물 2개 동과 토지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총 831평이고요. 그중 2층 상가 건물이 2개 동 있습니다. 바로 옆 하천부지에 접해 있으며 건물 2개 동과 바베큐장, 단독 주차장까지 넓은 부지와 건물을 사용 중인데요. 현재 직접 거주하면서 레스토랑과 커피숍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건물은 2017년식 일반 철골조 건물이고요. 인테리어와 조경시설들이 너무 멋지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급매로 매도하고요. 평당 300만, 25억에 매도합니다. 조건 맞으면 더 절충 가능하고요. 정말 급매물입니다. 대전에 딱 10분 거리라 접근성 좋은 공주 토지 건물이니 자세한 문의는 유선으로 주시면 감사합니다.